이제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점심 저녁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이제 해서. <laughs> 제가 장난으로 밥 먹을 때 아, 밥 한 숟갈 줘요. 밥 먹고 갈게요. 그랬더니 아니래. 빨리 집에 가서 먹으라. 안 준대. 쌀 아깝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죠. 왜요? <laughs> 우리 졸기님 뭔 일 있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르신들은 아저씨 소장님이랑 해서 이제 식사. 응? <laughs> 아무튼 이렇게 바쁜 시간에 <clears throat> 네, 꽃님이님이 어떻게 <laughs> 장난치셨나? 뭐라고 하셨나? <laughs> 아, 제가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진짜 소중한 시간에 저 이렇게 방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마무리할게요. 예. 일단 모두 들어오신 분들 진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쁜 말 조언도 해주시고 또 따뜻한 말도 해주시고 또 칭찬도 해주시고 모든 그런 저를 위해서 해주신 말씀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혹시 또 시간 나시면 정말 시간 나시면 23일 날, 네. 아, 안젤라님 고맙습니다. 23일 날 제가 이제 그 전에 커뮤니티 올리겠지만 그때 이제 시간 되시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좋아요도 해주시고 부탁드리고 댓글도 좀 부탁드리고 시간 나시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마무리할게요. 다 이 호칭은 내가 부르지는 못하지만 다시 한번 예, 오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소중한 방송 이제 끌게요. 여러분 이따가 점심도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오늘 또 화요일날도 재미있게 보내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유 아니요 졸키님 이제 저 꽃님 아니요. <laughs> 지금 졸키님 장난치는 졸키님 좀 약간 그런 좀 재밌게 말씀을 좀 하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요. 꽃님님 정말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로. 예. 이렇게 자주 들어오시면 그 졸키님이 이렇게 장난을 이렇게 누구나 다 하는구나 이렇게 하시니까요. 절대 꽃님 너무너무 나한테 고마운 분이에요 진짜. 그러니까요 꼭 또 놀러 오셔야 돼요 진짜로. 예, 우디님도 너무 고맙고요. <laughs> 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방송 끌게요. 소중한 방송 끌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끄는 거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거 아유 꺼야 되는데 정말 이거 어떻게 끄나? 뭘 눌러야 되나? X를 눌러야 되나? 아닌데 X인가? 죄송해요. 이거는 열심히 얘기했는데 끄는 걸 모르겠네요.
어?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뭐 누르죠? 아, 고맙습니다, 언니. 어, 예, 고맙습니다. 콩주와 함께, 예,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끄지? 뭐 누르죠? 김홍원님, 이거 뭐 누르지? 이거 큰일 났네. 어우, 그냥 놔두면 꺼져요? 어우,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이거 뭐, 그게 아니라 이게 내가 이거를 처음 진짜 이게 오래, 처음 해봐가지고 이거 끄는 거를 뭘로 누르지? 아, 이게 어떻게. 예, 이거로 하는 거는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 보면 라이브라고 있어요. 이거로 하는 건 처음이에요. <laughs> 아유, 그냥 말씀은 고맙습니다. 유디님도 고맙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진짜 몰라서 뭐 눌러야 돼요? 플러스가 있고, 동그라미 세, 재밌어요. 아, 미안해. 죄송해요. 진짜 몰라서 그런데 뭐 알려주셔야 돼요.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뭐 눌러야 돼요? 액정? 액정? 액정이면 앞에 화면을 꽉 눌러요? 했는데. 졸키님 뭐 눌러요? 진짜, 뭐 눌러? 아이씨. 아, 이거. 알려주세요. 진짜 몰라서 그래요. 뭐, 동그라미 3개가 있고요. 예, 앞면, 후면 있고, 밑에 마이크 모양 있고, 네모가 있어요. 오른쪽 상.